메뉴 보시는 건요, 여기 메뉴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.
네.
메뉴가 뜨고 이쪽에 엔터랑 ESC거든요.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확인이 돼요. 그래서 지금 값이 지금 제가 요렇게 맞춰 놓은 거거든요. 특수 조명을 켰을 때, 목사님 거 강단을 저렇게 특수 조명을 켰을 때 제가 지금 요 상태로 해놨거든요.
음.
이거랑 화이트 밸런스는 오토로, 토가 많네요. 좀 푸른 게, 네, 오토로 해서 이렇게 뭔가를 바꾸고 나서 꼭 프리셋을 꼭 눌러서 저장을 한번 해야 돼요. 그래야 저장이 되거든요, 이 값이. 혹시 모르니까 제가 2번도 할게요. 그러니까 이게 꼭 누르면 여기 OK라고 뜨면 저장이 된 거예요.
地球の古典はなかな か興味深いものだな。
그래서 이거 이렇게 바꿔놓고 이렇게 좀 옮기는 것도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 상태에서 자, 1번 눌러볼게요. 1번 누르면 찾아가네요. 이렇게.
음.
네, 그리고 카메라 2번은 카메라 2번 누르고, 네, 그래서 1번 누르면 찾아가고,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
自分が 何者なのかを語れるやつ がこの。